정부가 건설안전특별법 제정안을 의회에 가지고 왔습니다. 정부가 건설안전특별법을 제정한 배경은 여러 가지 조치에도 불구하고 안전사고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이 사고 예방을 위한 행정조치를 도모하고자 하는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첫째로 법명에서 우리나라 법령 체계상 특별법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특별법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적용되는 시기가 6개월이다, 1년이다, 혹은 시간이라 할까요? 기간을 하는 게 더 맞겠군요. 3년이다. 이렇게 기간이 한정되고, 두 번째로 장소가 한정되어야 됩니다. 서울시만 해당된다, 경상북도만 해당된다. 그런데 이런 적용기간과 장소가 다 일반적인 법을 갖다가 특별법이라고 명명하는 건 법명 자체가 잘못됐습니다. 아마 한다면은 건설안전법 정도로 하는 게 합리적이고 법 논리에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 이 법은 심각한 내용적인 문제 내지는 하자를 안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기본적으로 이 법을 제정한 담당자가 건설 현장에서 어떻게 일이 이루어지는지를 모르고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건설 현장에서 과정은 이렇습니다. 우선 설계, 시공, 감리, 완공. 가장 중요한 것은 발주처입니다. 국토부가 됐든 서울시가 됐든 경상북도가 됐든 발주처가 가장 중요합니다. 발주처는 어떠한 공사, 즉 A 구간의 도로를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도로 건설 계획에 반영을 하고 이 도로 건설을 위한 설계 발주를 1단계로 합니다. 설계는 설계사가 하죠. 그리고 이 설계사가 할 때는 기본적으로 지질이라든지 통행량이라든지 모든 기초 자료에 대한 조사가 선행이 됩니다. 즉 건설 현장에서는 가장 첫 번째 회사는 조사회사가 있습니다. 이 조사회사와 조사회사와 조사회사들의 자료를 가지고 설계회사가 설계를 하게 됩니다. 디자인을 하게 되죠. 그런데 이 설계를 시공회사한테 바로 넘어가는 게 아닙니다. 이 설계가 잘 되었는지 잘못되었는지 문제가 있는지 설계 적정성 검토를 하게 됩니다.
누가? 발주처가. 발주처가 설계 적정성 검토를 하기 때문에 이 단계에서 이미 설계가 완벽하다, 문제가 있다, 잘못됐다 판정을 하기 때문에 발주처가 설계사로부터 설계 도서를 받아서 타당성 검토가 완료된 다음에는 설계사의 책임은 종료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법안은 참으로 웃기는 법안입니다. 첫째로 설계사가 이 설계 도서를 제출할 때 가설 구조물, 우리가 말하는 비계라든지 이런 부분까지도 다 설계를 해서 제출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가설 구조물이 되었던 아니면 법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건설사고 예방에 관한 정보라든지 이러한 것들은 이미 설계 적정성 검토를 할 때 발주처가 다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걸 확인도 제대로 안 하고 받았다는 의미인지 도대체 이 설계 도서가 발주처에게 납품될 때 발주처가 심사를 완료한 사항에 대해서 소급해서 설계사의 책임을 묻겠다는 것은 위헌입니다. 두 번째로 이 발주처가 설계 도서를 받아서 타당성을 검토한 다음에 오케이 사인이 나면 이제 발주를 하게 되죠. 발주를 하면은 현대건설이나 대림건설 같은 시공사가 결정됩니다. 이 시공사하고 직접적인 책임과 권한 관계는 발주처예요. 우리가 건설공사에 있어서 조사업체, 설계업체, 발주처, 시공회사, 감리회사 이 네 개의 주체 중에 가장 핵심적인 주체는 발주처입니다. 발주처가 모든 권한을 갖고 있는 거죠. 책임도 다 발주처에 가야 되는 겁니다. 이게 원칙이에요. 그러나 과거에도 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이 발주처가 실력도 없고 인원도 없고 비용도 부족하니까 발주처의 권한을 대행입니다. 발주처의 권한을 대행할 감리회사 혹은 감리원을 지정해서 내 대신에 이 시공사가 설계 도서대로 안전대책대로 시공을 하느냐 안 하느냐 감리 감독을 하도록 권한을 대행시킨 겁니다. 자, 그러면은 발주처하고 관리 감독이 현행 체계상 100% 권한이 위임됐을까요? 아닙니다. 실제 권한은 여기서 다 거무치고 있어요. 이 사람은 그냥 이 사람 시키는 대로 명령대로, 대행이 아니고 명령대로 하는 게 감리예요. 그런데 사고가 나면 이 사람한테 전부 책임을 덮어 씌우려고 하는 겁니다. 책임 전가죠. 이 사람이 공사 중지 명령을 할 수 있다고요? 못합니다. 발주처의 음성적 승인이 있어야 공사 중지 명령을 내리는 거죠. 지금 현행 체계에는 발주처의 책임은 다 빼버리고 안전사고가 났을 때 설계사가 안전 관련 설계를 잘못해서 그럴 수 있으니까 처벌한다. 감리가 감독을 잘못했기 때문에 처벌한다. 전부 책임 전가의 내용을 이 안전관리법은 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법의 가장 기본 원리는 권한과 책임이 붙어 있어야 됩니다. 권한은 권한대로 행사하고 책임은 타인에게 덮어 씌우는 거는 이거는 법이 아니에요. 이번 건설안전법은 모든 법리 자체가 이 권한과 책임이라는 기본 원칙을 위배했고, 두 번째로 이 설계서와 발주처의 관계, 발주처와 감리회사의 관계를 완전히 도외시하고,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뗀놈이 먹는다는 속담처럼 이런 설계사하고 감리사 시켜놓고 책임은 발주처 지가 져야 될 책임을 전부 이 설계회사와 감리회사에 떠넘기는 악법 중에 악법이고 절대로 제정해서는 안 될 잘못된 법입니다. 국토부 관계관 여러분, 제발 법 공부 좀 하세요. 권한과 책임을 분산시켜가지고 설계회사가 여러분들의 이 법안 내용에 보면은 설계회사가 건설사고 예방에 필요한 가설 구조물과 안전시설물을 설계도서에 반영해야 된다고? 당연히 반영을 하죠. 여러분이 설계도서 적정성 검토할 때 이 내용이 들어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잖아요. 그래 놓고 이걸 안 할 경우에는 책임을 묻는다고? 그거는 이 설계회사가 책임질 게 아니고 여러분이 타당성 조사할 때 잘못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안전 관련 가설 구조나 건설 사고 예방에 필요한 안전시설물은 시공사가 시공할 때 현장에 따라서 시의적절하게 하잖아요. 모든 안전관리 책임은 누가 있습니까? 시공사 안전관리 책임자에게 있잖아요. 여러분이 설계가 잘못됐으면 설계회사 보고 보완을 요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시를. 그럼 설계회사는 보완을 해줘야 돼요. 이 임무로서 설계회사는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이 감리회사 보고 감독 권한 대행을 위임했으면 이 감리회사는, 감리인은 문제가 있습니다 하는 보고 의무만 있고 그 보고에 대한 결정권은 여러분이 지고 여러분이 책임을 져야지 도대체 누구 보고 책임을 지라는 겁니까? 이런 기본적인 법리도 이해 못한 가운데 지금 여러분들이 건설 사고 나서 국토교통부가 한 조치들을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세요. 그게 현실 현장에서 작동이 됩니까? 왜 이 공사에 대한 모든 주체는 발주처하고 시공사 당사자 관계인데 여기에 조사회사, 설계회사, 감리회사들한테 책임을 전가하느냐 이 말이에요.
공사 현장에서 안전관리 모든 총책임은 시공사가 지고 있잖아요. 근데 왜 이런 무모한 짓을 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면책 조항도 입증 책임이라는 아주 어려운 법률 단어가 있는데 이렇습니다. 입증 책임이라는 게 변사또하고 춘향이가 있다. 춘향이가 정절의 의무를 다 했는지 안 했는지, 정절의 의무를 다 안 했다면 다 안 한 이유를 변사또가 입증을 해야 돼요. 그런데 변사또는 뭐라고 주장합니까? 네가 정절의 의무를 다 했음을 스스로 입증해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지금 모든 법안을 이렇게 써놨지 않습니까? 명령에 고의 또는 중대 과실이 없을 때는 이거는 내가 죄가 없다는 걸 내가 입증하라는 제도입니다. 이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발주처가 봤을 때 설계회사가 고의 과실을 했다, 감리인이 고의 과실을 했다고 적발하고 그때 이 사람들을 처벌을 해야지, 왜 설계회사하고 감리회사 보고 내가 죄가 없다는 걸 입증하지 못하면 너는 죄가 있다는 그런 어거지를 부립니까? 장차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발 이 법안들 좀 보고 결재하세요.